인랜드 온누리교회 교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씀으로 나를 살피고 말씀으로 주위를 돌아보며 말씀 따라 함께 걸어가는 시간, 우리 시간입니다.
네, 8월 14일 아침입니다. 또 기도하고 우리 시작하겠습니다. 말씀 보기 전에 우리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늘 부족한 종을 하나님 말씀 전하는 자로 세워주시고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과 이렇게 아침마다 하나님 말씀으로 시작하게 해주시고 말씀을 묵상하면서 말씀의 힘으로 살아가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소망 되신 우리 주님께서 계시기에 이 어려운 시기를 말씀 붙잡고 일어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주시는 말씀을 늘 사모하고 받아들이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저 본인이 좋아하는 그런 말씀만 먹는 그런 성도들이 아니라 어떤 말씀이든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다 소망으로 다 붙잡는 그런 정말 믿음이 충만하고 성령 충만한 성도들로 세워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실 말씀을 사모합니다. 부족한 종을 늘 붙잡아 주실 줄 믿습니다. 오직 주님의 말씀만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8월 14일 금요일 생명의 삶 말씀입니다. 로마서 9장 25절에서 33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호세아의 글에도 이르기를 내가 내 백성 아닌 자를 내 백성이라 사랑하지 아니한 자를 사랑한 자라 부르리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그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함과 같으니라. 또 이사야가 이스라엘에 관하여 외치되 이스라엘 자손들이 수가 비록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구원을 받으리니 주께서 땅 위에서 그 말씀을 이루고 속히 시행하리라 하셨느니라. 또한 이사야가 미리 말한 바 만일 만군의 주께서 우리에게 씨를 남겨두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소돔과 같이 되고 고모라와 같았으리로다 함과 같으니라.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의를 따르지 아니한 이방인들이 의를 얻었으니 곧 믿음에서 난 의요 의의 법을 따라간 이스라엘은 율법에 이르지 못하였으니 어찌 그러하냐?
이는 그들이 믿음을 의지하지 않고 행위를 의지함이라. 부딪힐 돌에 부딪혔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걸림돌과 거치는 바위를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주춧돌인가 걸림돌인가, 주춧돌인가 걸림돌인가 하는 제목을 정해봤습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물에 빠진 사람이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한 사람은 수영을 하지 못하고 다른 한 사람은 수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수영을 못하는 사람은 이제 나무 조각을 붙잡고 기다리다가 이제 구조를 받아요. 그런데 수영을 하는 사람은 나무 조각이 있는데 나무 조각을 거부하고 스스로 이제 자기가 수영을 할 수 있으니까 수영을 하면서 물에서 나오려다가 지쳐서 물에 빠집니다. 이것은 마치 오늘 본문에 나오는 유대인과 이방인으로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수영을 하는 사람은 유대인이고 수영을 못하는 사람은 그러니까 이방인이죠. 나무 조각은 예수님이십니다. 어제 본문 24절에서 바울은 긍휼의 그릇으로 부름받은 우리들 중에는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도 포함되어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범위가 이스라엘의 그 어떤 그 범위라고 할겠죠. 범위가 이스라엘 민족에서 예수를 믿는 유대 그리스도인으로 줄어들었어요. 그리고 이방 그리스도인으로 확장되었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이렇게 좀 로마서를 쭉 살펴보면서 이 흐름을 잠깐 한번 정리해보고 넘어갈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아브라함 때는 이삭과 이스마엘에서 이스마엘이 제외되었습니다. 그죠? 이삭으로 내려왔어요. 그리고 이삭 때는 어떠했나요? 이 교회에 모기가 있는 것 같아요. 이 모기를 좀 잡아야 될 것 같은데 계속. 이삭 때는 어떠했나요? 이제 에서는 제외되고 야곱이 이스라엘이 됩니다.
또 출애굽에서는요, 이제 애굽은 이제 제외되잖아요. 그리고 이스라엘의 12지파가 남습니다. 그리고 이제 1세기에 와서는 이스라엘 중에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데 남은 자만 이제 진짜 이스라엘로 흘러갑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해가 이렇게 흘러가는 거예요. 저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바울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이제 약속과 하나님의 약속과 선택하심, 또 하나님의 부름, 긍휼하심으로 이렇게 붙드시고 계신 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이렇게 어떻게 세워가는지, 어떻게 택함 받은 자들이 만들어지는지, 또 남은 자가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을 지금 쭉 말하고 있는 거예요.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이제 호세아서를 인용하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방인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셨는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다 같이 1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25절이죠. 25절 시작. 호세아의 글에도 이르기를 내가 내 백성 아닌 자를 내 백성이라, 사랑하지 아니한 자를 사랑한 자라 부르리라. 내 백성이 아닌 자를 내 백성이라, 사랑하지 아니한 자를 부르리라. 이 말씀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한 인류의 구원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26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그곳에서 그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함과 같으리라. 26절, 26절 그렇죠? 예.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 앞에서 이제 말씀하셨는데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앞, 이스라엘을 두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런데 똑같이 바울을 통해서 이방인에게도 지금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으로 유대인이 아닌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로 인침을 받았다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스라엘은 도대체 어떻게 되는 거냐? 이스라엘은. 바울은 이스라엘의 일부만 구원받을 것이라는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을 또 인용하고 있습니다. 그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사야 10장 22절인데 읽어드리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이여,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이여, 네 백성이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돌아오리니 넘치는 공의로 파멸이 작정되었습니다. 남은 자, 남은 자만 구원받는다. 여러분, 남은 자의 의미가 무엇인가요? 통상 남은 자.
하나님의 백성 중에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입니다. 이 남은 자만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고 구원받는다. 구원받는다는 것입니다. 언약의 진정한 상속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28절을 계속 보면은 그 말씀을 이루고 속히 시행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구원이 이제 지체 없이 아주 분명하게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29절 보면은 하나님께서 씨를 남겨주셨다고요. 씨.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남은 자만이 소돔과 고모라 같이 되지 않고 믿음의 씨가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대다수의 그 유대인들은요, 예수님 오셨죠. 예수님 오셨지만 예수님을 믿지 않고 뭘 붙잡았어요? 율법을 붙잡고 거기에 매여서 그 율법대로 살려고 했습니다. 지금도 많은 유대인들이요, 그렇게 삽니다. 그러니까 자신들의 의로운 행위로, 그러니까 그 율법에 나오는 그 의로운 행위로 하나님의 의를 이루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의 행위로 하나님의 의에 이르겠다는 것은요, 처음부터 불가능한 거예요. 결국 많은 하나님의 백성, 그 유대인들이 버림을 받게 되고 소수만이 남은 자로 구원의 은혜를 받은 것입니다. 원래 하나님의 백성이었던 사람들은요, 이 하나님의 백성이었던 사람은 버림을 받았지만은 이방인인 우리는 어떻게 되었나요? 십자가의 복음, 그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부름받은 자녀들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예수를 믿고 새 생명을 얻었는데 정작 하나님의 백성이라던 유대인들은 예수를 거부하며 멸망으로 가는 죽음의 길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본문을 다시 한번 보겠는데 31절, 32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의의 법을 따라간 이스라엘은 율법에 이르지 못하였으니 어찌 그러하냐? 이는 그들이 믿음을 의지하지 않고 행위를 의지함이라. 부딪힐 돌에 부딪혔느니라. 예수님을 거부하고 율법을 고집하며 그 망하는 길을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율법을 몰랐잖아요. 몰랐기 때문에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는다는 생각을 아예 하지 않아요. 예.
그러니까 물에 빠진 우리에게는요, 예수님의 십자가, 그 예수님의 십자가, 그것이 붙잡아야 할 나무 조각이었어요. 그러나 유대인들에게는요, 그들이 율법이 정말 율법을 가지고 정말 헤엄쳐 나오는 그것이 의지가 되고 수단이 된 것입니다. 자기들이 할 수 있다는 거죠. 이것은요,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이 우리를 받쳐주는, 우리에게는 주춧돌이 된 것이지만은 반면에 그들에게는 오히려 걸림돌이 돼버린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32절 보면은요, 우리가 읽었지만은 그들이 믿음을 의지하지 않고 행위를 의지함이라. 그러니까 부딪힐 돌에 부딪혔느니라. 어찌 그러하냐? 이는 그들이 믿음을 의지하지 않고 행위를 의지함이라. 부딪힐 돌에 부딪혔느니라. 이 부딪힐 돌, 오히려 십자가 복음이 유대인들을 넘어지게 하는 걸림돌이 된 것입니다. 걸림돌이 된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정말 믿음의 선물을 받아 구원받은 자라는 것을 늘 잊지 말아야 돼요. 노파심에서 말씀드리는데, 예수님을 믿고 있으면서도 아직도 뭔가 선한 행위를 해가지고 내가 그리스도인이 된다, 그런 생각이 은연중에, 그런 생각에 그냥 은연중에 매여 있는 그런 분들이 계세요. 자신이 이렇게 하는 행동에서 자기도 모르게 뭔가 의를 찾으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것에 익숙해지면요, 다른 사람들의 시선과 다른 사람들이 인정하는 것에 자꾸 신경을 쓰게 돼요. 다른 사람들에게 좀 이렇게 나이스한 사람으로 보이려고 애쓰게 됩니다. 무의식적으로. 자신이 만들어 놓은 어떤 기준이라는 게 또 있어요. 이 기준과 의에 자꾸 매이게 되는 거예요. 말씀. 그것을 지키면은요, 이게 말씀이 아니라는 거죠. 그것을 지키면 안정감을 느끼게 돼요. 내가 뭘 만들어 놓은 걸 지키면은요. 그게 바로 거짓 안정감입니다. 여러분, 이런 거와 비슷한 것입니다. 부모에게 열심히 효도하는 자식이, 아주 효도한 자식이 정작 부모 마음을 몰라요. 부모가 뭘 원하는지를 몰라요. 효도는 열심히 하는데. 그 비슷한 거예요. 자기 생각으로는요, 자기 생각으로 효도하는 자녀들과 아주 비슷한 것입니다. 유대인들처럼 이 율법을 지켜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잘못하면은요, 예수님을 믿고 있으면서도 그렇게 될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믿을수록, 시간이 가면 갈수록 정말 바울처럼 바울이 어떻게 했습니까? 점점 자기 죄에 민감해졌잖아요. 내가 죄인 중에 괴수라고 나중에 고백하고 가장 작은 자라고 고백하고 오직 그리스도의 은혜로 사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실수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부족한 점이 보여요? 그렇지, 보이지만은 주님이 나를 용서하셨기에 기꺼이 용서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가 아니면은 나는 살 수가 없다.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요, 나는 어쩔 수 없는 죄인이구나, 이게 자꾸 느껴져야 돼요. 그래서 자꾸 십자가 앞으로 가고 싶은 거예요. 십자가가 내 마음속에 자꾸 크게 다가오는 거예요. 저 십자가가. 그래서 언제든지 가까이 가는 십자가가 되어야 합니다. 그 십자가 안에서 자유함을 누릴 수 있어요. 십자가 안에서 기쁨이 있어요. 십자가 안에서 소망으로 그때마다 일어나는 거예요. 비로소 예수님의 십자가가, 그 십자가 복음은 내게서 뭐요? 흔들리지 않는 바위, 주춧돌이 되는 거예요. 바위, 거대한 바위처럼 딱 버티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33절을 그런 의미에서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기록된 바 보라, 내가 걸림돌과 거치는 바위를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이런 놀라운 믿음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마음속에 십자가가 다 크게 정말 주춧돌처럼 흔들리지 않는, 어떤 세상 풍파에도 어떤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는 십자가를 가슴에 새기고 늘 십자가 앞으로 나가고 십자가 앞에서 모든 것을 하나님께 아뢰면서 십자가 안에서 자유와 그 기쁨과 놀라운 그 담대함으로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오늘도 십자가의 복음 안에서 주님이 주시는 그 놀라운 평안함과 자유함과 정말 담대함으로 그렇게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정말 우리에게 놀라운 믿음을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복음을 우리가 알게 하고 또 믿게 하신 그 은혜에 감사합니다. 우리는 율법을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다시 3일 만에 부활하신 그 복음을 믿고 하나님의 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내가 무엇이 잘났기에, 내가 어떤 공로로 인해서 무엇이 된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 아버지, 삶이 어떤 어려움 속에 있다 하더라도 십자가를 붙들고 주춧돌처럼 굳게 서 있는, 자리 잡아 있는 우리 십자가를 붙들고 그렇게 앞으로 나가는, 십자가에서 소망과 십자가에서 기쁨과 십자가에서 담대함과 십자가에서 평안과 자유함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렇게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께서 도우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했듯이 두 가지 또 기도하겠습니다. 정말 이 세상 어떤 상황과 형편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복음을 붙잡고 일어나게 해달라고. 때로는 쓰러질 수가 있어요. 때로는 실패할 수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십자가 붙들고 일어나게 하여 주소서. 십자가 안에서 주님이 주시는 평안함과 자유함, 그리고 정말 담대함으로 살아가게 해달라고. 그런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우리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 여러분, 어려움 속에 있는 이웃의 고난, 우리가 조금만 신경 쓰면 그런 어떤 어려움 속에 있는 분들이 눈에 들어옵니다. 코로나로 힘들어하시는 분들, 감염돼서 또 정말 생명을 잃으신 그런 친척 중에서 그런 분도 있을 것이고, 그 이웃의 고난에 눈 감지 않게 하시고, 지체들의, 우리 가까이 있는 지체들의 그 연약한 신음소리에 민감하게 해달라고. 그것이 바로 구원받은 자들, 예수 믿는 자들의 그 삶의 모습입니다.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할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다 같이 우리 하나님께 기도를 올려드리겠습니다.